안녕하십시오, 벨김다. 오늘 꽁어름의 멋짐을 알려드리기 위해 왔습니다. 시작하기 전에 닉 이거 맞는지 모르겠습니다. 암튼 꽁어름은 크레베이스보다 좋습니다. 근거 1라 여기 꽁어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크레베이스가 있습니다. 꽁어름이 크레베이스보다 귀엽습니다. 근거 둘, 상대방의 방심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. 그게 뭐가 장점이냐고요. 8세대에는 상대들이 다이맥스까지 써서 무지성 다이번 썬더를 여럿 잡곤 했습니다. 근데 9세대에서 애들이 많이 넘어오지를 않습니다. 그래도 무쇠보따리나 날치머 등 물몸 특수 attacker들은 잘 잡습니다. 근데 예시가 위우이입니다. 저런 망한 겁니다. 위우이는 악타입이라서 꽁어름의 필수 기술인 미러코트가 무효입니다. 그럴 땐 그냥 다른 애 쓰십시오. 사실 꽁어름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켓몬입니다. 그래서 저 말고 다른 사람이 쓰는 것을 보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. 그래서 모마스카나 유튜버와 전지충이 유튜버에게 의뢰를 했긴 했는데 점점점 뭐 그렇습니다.